네, 요즘에 제 틴트 너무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오늘 틴트 제가 쓰는 걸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제가 쓰는 틴트는 자, 리즈벳 틴트인데요. 이건 지금 제가 쓴 건 오렌지색이에요. 오렌지색. 보이세요? 요즘 리즈벳 틴트가 훈녀 틴트라고 되게 핫한 거 아시죠? 제가 그래서 저도 써봤거든요. 발색을 보시면 왼쪽이 핑크, 오른쪽이 레드거든요. 발색감 딱 보이시죠? 네, 보시면 제가 지금 쌩얼이거든요. 쌩얼에 틴트만 발랐는데도 이게 여섯 시간 동안 지워지질 않아요. 그래서 좀 생기발랄해 보이는 느낌? 쌩얼도 칙칙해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다른 색깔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제대로 아시겠죠? <laughs> 특히 리즈벳에서 레드 컬러가 인기가 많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오렌지를 발랐는데 아까 말했듯이 여섯 시간 동안 지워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위에다가 바로 발라보도록 할게요. 발색력 보이시죠? 보시면 이 발색력으로 여섯 시간 동안 지워지지가 않아요. 진짜 대박이죠? 근데 요즘 대세 리즈벳 틴트 진짜 강추합니다. 강추 강추 강추.